내연 기관 자동차는 일체 취급하지 않고 오롯이 전기 자동차에 초점을 맞춘 테슬라. 기존 연료를 사용하는 자동차들이 관심을 주지 않던 친환경적이고 지속가능한 전기 자동차의 개발과 생산에 주력함으로써 고유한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였습니다. 차별화를 통해 경쟁업체와의 다른 개성을 보여줌과 동시에 기술적인 혁신과 성능으로 기술적으로 월등히 진보한 수준에 오르게 되었죠. 특히 장거리 주행 가능한 배터리, 고속 충전 인프라, 자율주행 기술 등을 선보였고, 기존에 기라성처럼 군림하던 거대 회사들도 쭈뼛거리던 때에 과감히 친환경 자동차 시장을 선점해버린 아주 무서운 기업이 테슬라인 것이죠. 거기에 중간 유통을 간소화하여 공장에서 직접 판매하는 독자적 판매 네트워크를 통해 가격을 낮췄고 차량 품질을 높였습니다. 차별화 전략을 통한 경제적 이익을 얻어낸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죠. 이는 기존 자동차 회사에서 통용되던 관례를 철저히 걷어차 버린 셈이죠. 이러한 사례를 기반으로 기아자동차의 한 모델인 셀토스는 출시 당시 판매가 할인을 위한 방편으로 테슬라와 같이 직접 판매를 시행했고 조기 판매로 큰 성과를 낸 것은 이미 유명한 일화입니다. 이처럼 테슬라가 보여준 것은 선점효과라고 하는데요. 이는 브랜드 인지도를 확립시키고 독점적인 기술을 보유할 뿐만 아니라 고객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함으로써 효과적인 네트워크를 창출함에 따라 경쟁 업체가 따라잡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높은 수익률과 가격 지배를 통한 독점 구조를 이룸으로써 추가적인 자금을 확보할 수 있었죠. 테슬라에서 만든 배터리 충전 슈퍼차저를 기준화하여 굴지의 기업인 GM, 포드, 현대, 기아까지도 사용하게 된다고 합니다. 전기차 시장의 기준을 새로 만들었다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죠. 이로 인해 테슬라는 고속 충전기 시장에서 71% 이상의 높은 점유율을 확보하였고 주가가 2배 이상 반등했습니다. 이는 선점 효과를 통한 기술적 우위로 얻어진 대표적인 사례죠. 제대로 선점 효과를 맛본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지금은 우주로 가려 합니다. 그는 선점 효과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인 것이죠. 그럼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